안녕하세요. 제주자연인입니다. 어, 요 며칠 계속 비가 왔습니다. 오늘 새벽까지 비가 왔는데, 음, 저랑 같이 이번에 그 남석이 오름 포인트 가르쳐준 동생이 어, 부부가 오늘 또 저 포인트, 제 포인트, 제 포인트 이제 가, 같이 가자고 요청이 와서 이제 아침 일찍 지금 여섯 시 사십 분인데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에, 고사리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옷 좀 젖겠죠? 새벽까지가 비가 왔으니까요. 그래서 비옷도 챙겨 입고 해서 한번 가서 고사리 꺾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사리 채취하려고 준비를 해야죠. 단단하게. 근데 비가 온, 왔어갖고 이제 비옷도 챙겨 입을 겁니다. 할 때 모자 쓰고. 아. 안녕. 장화 신지 왜 등산화 젖을 텐데.
장화가 내 사이즈가 없어. 비옷, 비옷 갖고 오긴 했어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왜? 오늘은 동광.
여기 죽순 저거. 아, 안 갖고 올라 했다 갖고 왔다. 검은 봉지.
똥봉지!
네, 나도 비옷도 다 챙겼어.
우와! 어머! 왜 이렇게 커?
뭐가?
저번하고 급이 다른데? 영아! 이거 봐! 이게 죽순이야. 거기 대나무는 엄청 큰가 봐요.
어, 왕대 왕대.
대박.
빨리 집어넣어.
예.
자, 진입해 봅시다.
와.
어우, 그새 풀 많이 자랐네.
엄마 내가
으.
엄청 무거워.
내려갑시다.
바지는 입어야 됐군요. 어? 이게 있냐? 하고 오는 거야? 다 따고 가셨나봐.
우와,
요거.
이거.
그 앞에 큰 거.
얘는 허리가 꺾였어.
지금 요거, 요것도, 이거 날개가 어땠는지 모르겠네. 날개 많이 폈나? <clears throat>
그다음에
많이 폈네. 이 안쪽에 있게. 너를, 어, 그거. 좀 더 옆에. 오케이, 오케이, 그거. 여기도 하나 있다. 여기도. 하나야? 두 개 같기도 한데? 두 개다, 두 개.
어이, 밟으면 안 되네.
두 개, 두 개. 큰 거.
네. 이거랑,
오케이. 어우. 크다.
음.
저기 들어가, 저기.
익은 거 있어요?
너 밟고 길 만들면 들고 와. 몇 개 있을 거야.
이게.
그치. 저기들 보, 보이잖아, 여러 개.
아.
한, 지금 들어가면서도 있네, 이거.
아이고.
부드러운 데 꺾어. 저기 보면 나도 지금 한 못해 서너 개 보이는 것 같거든.
응.
사람들이 이쪽을 안 보니까 밑에도 있네, 밑에도. 여기 있고, 요 큰 것도 있고, 그 뒤에도 있고.
응. 이런 데는 힘들어서
음, 사람이 안 오지. 저쪽, 이쪽, 저, 아, 이쪽으로 넘어도 있네. 좀 샜고, 우미, 봐봐, 봐봐.
이거는
이쪽.
아이, 응.
이쪽으로도.
다 훑어봐야죠.
만, 어?
다 훑어봐야죠.
어, 다 훑어봐. 좌우로 다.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고. 내가 저쪽 보이거든? 요 밑으로, 밑으로.
음.
이거, 요거 바로 옆에 아까 꺾은 옆에도 있고.
응.
뒤에도 보고.
아, 꺼냈어.
아까 했어. 자, 여기 들어가.
아유, 밥장식 찾아주신. 저기도 하나 있다.
이거 봐봐.
어디?
요거, 요거, 요거.
와, 응, 엄청 커.
어? <laughs>
이런 것, 이런 것도 먹어?
응.
응.
지금 누구 들어갈 수 있다면, 요 밑으로 들어가면 저쪽에도 있거든.
이게 내가 들어가기 힘들네.
내려갈 수, 내려가면 있어, 내려가면.
그냥 별로 안 위험해.
고사리 크지, 여기.
응, 이거.
남성이 보였대.
좋지. 얘는 그냥 부러지잖아.
여기 톡해도 부러잖아.
그러니까 들고 다니다가 지금 몇 개 부러졌어. <laughs> 들고 다니다가. 내 힘에 못 이겨서.
아, 저기 보이는데
아, 가자.
너무 멀다.
할 수 있다.
아니, 반대편 길이 있어.
이렇게 하면
어.
뚱뚱해서 고사리가 안 마른다고 이틀,
이런, 이런 거 뚱뚱해갖고 말려도 <laughs> 잘 안 말려.
이틀 말리면 되잖아. 잘 봐. 고사리가 있어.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여기. 헤쳐봐.
헉, 저기 있다.
왜요?
어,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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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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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몇, 어, 여기 거도 있을 거고 찾아봐.
여기, 여기, 여기 굵은 거 하나 있다.
어허. 이런, 이런 속에 들어가야 고사리가 진짜 좋은 고사리를 하는 거야. 아까 근처에서, 요 근처에서 하나 봤는데 나도 지금 못 찾고 있어. 고사리 보고 못 찾고 있어, 내가. 아, 이런.
이런 고사리는 진짜 약이 되겠어.
누가 이런 데 고사리 꺾으러 와.
여기 있다! 여기 또 있다! 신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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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봉차.
신봤다. <laughs> 꺾어, 꺾어, 꺾어.
응!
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 저 안에도 있네, 저 안에도.
세상에 있어.
어.
세상에.
그 안에.
어떡해.
그렇지. 여기, 여기, 여기. 이쪽. 이쪽으로 가야지.
자.
이쪽. 들어가. 야. 야.
와.
대박.
오. 오!
어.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예.
이런 거.
예. 거기.
여기 보면, 요런 거.
두 개. 오케이. 와.
요런 거.
이쪽, 이쪽. 이쪽, 응, 이쪽. 일로 들어가면. 그 안으로 쭉 들어가면 있겠다.
자,
계속 보인다.
오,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거.
어. 저기 보이잖아. 저기. 들어가니까. 야, 가이죠?
응? 그래, 그래, 그래.
응. 응.
응, 들어갈 수 있지.
들어가. 그치.
들어갈 수 있지.
거기, 있다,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안에. 응, 그거. 그렇지.
다시, 다시.
거기서부터. 아따. 헤매다가 겨우 발견했는데 많다. 가방 들고 다녀야지, 그러면.
또 하나 더 달라야 돼.
여기, 여기. 요 안에 보면, 이 안에, 요 안에 있고, 저기는 편하게 깎고 싶은 데 하나 있고. 이렇게 해서 저, 저 안으로 들어가면 돼.
응.
예.
아유, 꺾어져 봅니다. 자, 자, 저쪽. 저기. 어, 거기, 어. 그, 그 뒤에도. 와. 그 앞, 이 앞쪽에도 있다. 넝쿨 속으로. 어. 저, 저 넝쿨 속 저쪽에. 아니야. 더, 더 안쪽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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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그, 어, 그 안에. 그쪽 위쪽에도 잘 살펴봐. 있을 것 같아.
왜?
밑에도 봐봐. 밑에도 작은 것들 올라오니까.
예.
용민 꺾지 마.
아, 미경이 꺾어. 너 일로 와. 이거 지금. 응.
이거, 이거. 얼마 안 커.
들어왔어, 나 들어왔어.
어.
나 들어왔어.
들어오면 빨리 와야지. 이거.
와, 여기 또 사람이 들어왔었었네?
일로도 밑으로 왔네.
음.
다 들어오지.
신기하다. 네.
그 밑으로 한번 확인해 봐봐. 우리, 난 이쪽으로 볼게. 아유. 들어가 봐. 여기 보이지?
응.
이런 걸 찾아오는 거지. 고사리 찾아. 나도 하나, 둘, 캡. 저 위쪽으로도 보면 되겠다.
응. 맞아.
밑에도 잘 봐. 밑에서 올라오니까.
응.
고사리 가방 놓고 밟아버리면 두 개 있는가? 두 개인가? 두 개 같은데? 어, 두 개.
응. 하나.
저, 저거, 저것도 아니야? 저거? 아, 저거 새불었다. 많이 샜네.
네, 많이 했어요.
이쪽으로.
괜- 괜찮나 싶으면.
난 이쪽으로. 아, 여기 있다. 나이스.
나이스. 이런 데가 몇 없는데. 어, 샜어, 샜어. 아, 어, 저번에 왔을 때 들어와 볼걸.
일찍 와서 많이 땄을 것 같은데.
우리 한 일주일 만에 왔잖아.
어.
그때 체험객하고 일주일 만에 왔을 때 들어왔어야 되네. 저쪽 뒤도 있네. 저쪽 뒤에.
음.
응? 저 뒤에.
들어가려고.
응.
그래서,
Thank you. 여기.
어이구, 꺾어버렸네. 이게
빠바 많이 써? 국민이 많이 하는데?
그래도 여기가 그래도,
지금 이쪽에도 있네.
예,
일로.
완전 새로 길을 뚫은 거라 다 굵네요. 다 굵어.
어, 다 굵어. 이런 거 해야지, 고사리. 어? 와우.
근데 이거 누가 삶아요?
니가 삶지?
아니요, 집에서 누구.
아, 집사람. 어, 어머니 못하니까 이제 집사람 해야지.
아,
왜, 왜야?
저 안에 거 따고 싶어서.
용민 시켜. 고사리 이거 이틀 말려야 돼?
더 이틀 말려야 돼.
<laughs> 너무 두꺼워서.
안, 응, 쭈쭈 목숨이 안 말라. 그지?
야, 여기 내가 길 다 만든 거야 지금.
알았어.
지금 저희 한 두 시간, 일곱 시 와서 지금 아홉 시 오십 분, 한 세 시간 좀 헤매다가, 어, 겨우 하나 스팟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지금 고사리를 열심히 채취하고, 이제 또 이쪽에 한번 다른 방향으로 한번 이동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야, 헤매 끝에 그래도 하나의 스팟을 발견하네요. 일로.
여긴 없을 것 같아요. 어?
아,
내 나온 데 있네?
예? 일로 들어가면 저 밑으로도 있어.
아, 나 저거 아까 보고선 못 딸 것 같아 했는데.
응.
뒷길이 있었어.
길을 만들었지. 뒷길이 있는 게 아니고 뒷길을 만들었지.
아, 너무 샜어. 아, 저번 차에 왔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컸어요?
어, 저번 차에 왔어야 되는데.
여기로 갈 거예요?
음, 아니, 글로 내려가. 어차피 이제 목초야 내려가면. 목초로 내려가야지 뭐.
어, 목초로 내려갈 거예요?
응, 이제 다른 데 또 뚫어야지. 이렇게. 하나. 들어가. 빨리. 그렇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또 하나.
아, 지금 저, 저쪽으로 뻗어야 되는데 좀 멀어. 어, 두 개 있다.
어, 씨, 쟤 엄청 큰데?
두 개 있다. 어, 두 개 있다.
엄청 큰데?
커?
응.
두 개 있어, 두 개.
내가 잘 딸 수 있겠어?
아, 난린데. 오늘은 배터리가 없다. 핸드폰, 아, 저, 고프로도. 그쪽으로 가야 돼? 이, 이, 이 밑으로 가야 하는 게 낫지 않나? 아,
어?
거기 여러 개 있어. 여기 들어오면 여기 고사리들 이거 있잖아. 보이잖아, 여기. 저것들 다 고사리잖아. 이것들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
아,
길, 그 길까지 만들어줬는데.
응? 아저씨.
여기, 여기 봐봐. 저 안에까지 계속 여러 개 있네.
어! 어.
보여, 이제는? 힘을 내시오.
아, 힘이 없어. 힘이 없어.
봐봐. 보이잖아.
알아!
응?
네.
알아서 능력껏 꺾으시오.
오. 잘 꺾어봐.
요 앞에 거 먼저 꺾고. 어.
오야.
들어가면서 하나 있고,
오이야.
거기 있고, 그 앞으로 오면 본 것 같아.
얘 너무 큰데?
그 부드러운 데 꺾고 중간에 또 본 것 같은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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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그 안에. 중간에 밟아봐. 저기 볼록 튀어나오고 있네.
볼록 튀어나온 게 있다고 해요.
어, 어. 저 위로. 삼동랑 사이로. 보이지?
여기 돼!
어?
돼!
보여. 어. 밟고, 밟아, 밟아. 어, 그거. 오케이. 어. 으, 어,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제 길을 잘못 또 헤매갖고 저쪽에서 길을 헤매다가 겨우 탈출했습니다, 오늘도. 아이, 저, 저쪽 위로, 저쪽 위로 나와야 되는데 이쪽으로 나왔어요. 길을 만들어서.
뭐 어쩔 수 없지 뭐. 길을 나왔어. 이제 또 다시 찾아보고서 들어, 또 들어가야지. 고사리 어때? 응? 아니, 고사리가, 여기 고사리가 어떠냐고.
엄청, 엄청,
너무 좋아?
엄청 통.
근데 수량 많이 못해, 여기는 확실히.
이거 봐. 어떻게 이런 거. 아, 좋아.
고사리 많이 못하는데 고사리가 너무 좋아.
근데 몇 개 안 따도 이렇게 손이 다니까요.
어.
많이 따는 것 같아요. 무게로 따지면 엄청.
이제 아예 길 뚫기로 한 마이다, 쟤는.
그러니까 쟤 재밌나 봐.
<laughs>
그지? 화이팅! 잘한다!
어?
잘한다, 우리 남편.
뭐래?
자, 다른 쪽으로 이제 길 뚫어보자. 나? 어, 난 혼자, 오히려 혼자가 더 편해, 오히려 막.
왜 무서워?
아니, 편한데 혼자 들어가도 무서울 거 혼자 가면.
혼자 들어가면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뚫려서 나오니까. 근데 추-, 체험객 들어가면 체험객은 길 때문에 막 불안해 할까봐.
응. 아, 못 찾으면?
어, 예, 그게 문제지. 뭐, 나 혼자 들어가는 거는 누가 뭐라 해도 관계없어.
아, 아이, 대다.
나도 혼자 거기 가면 그냥
그치, 혼자.
여기저기 막 들어갔다 오지. 혼자 다니면.
맞아.
가방 두 개 거의 다 찼네.
행색이 말이 아니지만,
응.
비옷이 다 찢어서 넝쿨 속에 들어가서. 와, 고사리 좋다 진짜 이거.
이만해.
야, 가방 끝에서 끝이나 길이가. 아.
가벼워.
어, 오늘 꽃, 꽃 많이 폈어. 아이고.
나무도 크고.
어. 아이고. 헤매고 나와서 이제 철수하고 있습니다. 우리 처음에 했던 데가 여기야.
아,
철수길.
이형 다 왔다.
머리가 지금 산발하다, 산발해. 아. 모자가 벗겨졌다 써졌다 벗겨졌다 써졌다. 가봅시다 집.
엄난했어요, 엄난했어.
응. 험난했지.
색, 우리 지금 행색이 이렇습니다. <laughs> 옷도, 옷도, 아까 분명히 새 비옷이었는데 다 찢어졌어.
이거 다 찢어졌지.
<laughs> 가방 봐. 어떡해.
불쌍해.
<laughs>
그 가시덤불 들어가니까 당연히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비옷이 이거 나만 왔어 이거.
우리 남편 완전 넉마가 됐어. <laughs> 어떡해. 좋아. 이렇게 해야 고사리 좋은 거 땁니다.
여기 봐봐. 다 찢어졌어 지금. 이것도 구-, 구멍 빵꾸 여기 나고. 고사리 도는 가방도 이거 봐봐.
다 찢어?
이거 여기 봐봐.
다 찢어졌어. 난리 났어. 이래야 좋은 거 딸 수 있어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여기도 찢어졌잖아, 아까. 이거, 여기, 여기, 여기.
봐봐, 힘들어. <laughs>
아휴, 몰골놀이 말이 아니야, 다들. <laughs>
그치, 봐.
비 오고 하니까 더.
하고요?
오늘 어땠어?
<laughs> 처음에는 없어서 아, 좀 그랬는데 모사지가 두 개가 걸렸어요. 두, 두 개가 걸렸는데 저만치 딴 거예요. 엄청 많이 땄어요.
이런 데 다니, 다닐 수 있겠어?
나 말고 체험객은 안 될 것 같아. <laughs> 어? 안 될 것 같아.
체험객도 하려고 해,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요번에 용미랑 체험객 했을 때 한번 갔잖아.
그 아줌마 가서 엄청 욕하시네.
<laughs>
<laughs> 너무 험난해.
그 다음에 마늘도 왔다, 그분은.
아, 근데 완전 고사리가 너무, 너무 부러, 자, 자꾸 뜯었는데 거기서 또 부러져.
너무 부드러워.
너무 부드러워.
이런 고사리 먹다 보니까 다른 거는 좀 질겨서
그래. 이거, 그러니까 이런 거 먹다가 웬만한 건 진짜 못 먹을 것 같기도 하고.
남송이 쪽이가 좀 질기잖아, 이거에 비해.
되게 해, 거기는 좀 해를 받아서 그런 거야. 이렇게 큰 넝쿨이 없어. 얘네처럼.
예.
그래서 그런 거야.
어쨌든 오늘 고생했어.
네.
아휴, 이제 뭐야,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거의 네 시간 반을 헤맸습니다.
좋은 고사리 따갑니다.
오늘 좋은 데서 마무리하고 가겠습니다.
나. 네.